오, 예. 와우! 근데 요즘 보니까 흑백요리사 뭐 이런 나와가지고 예능 프로그램이 또 유행하다고 하더라고? 그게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유명한 셰프들이랑 약간 그 덜 유명한 뭐 금수저, 흙수저 나눠가지고 이렇게 둘이서 배틀 해가지고. 이탈리아 음식의 본고장은 나폴리라는데 팩트입니다. 나는 그거 존중합니다. 이탈리아 음식의 본고장은 나폴리라는 게 팩트긴 해. <laughs> 그 이탈리아 가가지고 얘기하면은 밀라노 새끼 존나 열받아. 솔직히 막말로 야 니네들 뭐 밀라노 전통 음식 뭐 이런 거 있긴 하냐? 어? 솔직히 너네들 파는 거 보면은 까르보나라, 뭐 볼로니에제, 마르게리타 피자 이런 거 파는 거 아니야 이러니까 그게 무슨 개 같은 소리야? 야 그 나폴리, 볼로냐, 로마 지역도 어? 이탈리아의 한 부분이야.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우리나라의 음식에 대해서 너가 무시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이지랄 하면서 씨발 맨날 얘기하는 게 북부동맹 탈출하자 씨발 남부 새끼들 존나 못 살고 이러니까 탈출하자 이지랄 하면서 이태리식 내로남불 어머나 막 지들 좋다는 거는 막 씨발 막 다 가져가고 막 하고 밀라노 지방에 전통 음식이 존재하고 하긴 하는데, 응? 아니 되게 막 자기들이 막 자부심을 가지는 거에 대해서는 내가 알겠는데 선택적 자부심이야 이 새끼들은. <laughs> 전주 비빔밥을 전주에서 안 배워도 맛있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laughs> 아니 막말로 전주 비빔밥 배우려고 무조건 전주로 가야 되나? 서울에서도 전주 비빔밥 맛있게 만드는 집이 있어. 거기 가가지고 내가 전주 비빔밥을 존나 맛있게 배우면은 내가 전주를 뛰어넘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내가 피자를 배우기 위해서 왜 굳이 나폴리를 가야 되지? 왜냐면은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유럽 음식들을 올려치기가 존나게 있어. 나는 항상 얘기하는데 걔네들 뭐 트러플 오일 지랄지랄 마르게리타만큼 진짜 쉬운 음식이 없어. 진짜. 아니 물론 이제 그 미식가들이 와가지고 그거를 먹으면은 그 다른 맛을 느낄 수는 있지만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가면은 한국에서 파는 잘하는 마르게리타 집 가가지고 먹는 거랑 이탈리아 가가지고 먹는 마르게리타 피자랑 진짜 비교 이게 뭘 할 수가 없는 게, 왜냐면은 마르게리타 피자의 기조가 그거야. 신선한 재료야. 한국에서도 신선한 재료를 쓰면은 이탈리아에서 쓰는 마르게리타 정도의 퀄리티를 낼 수가 있음. 나폴리의 이제 그 전통 음식 중에 하나인 마르게리타만을 얘기를 하자면 엄청난 뭐 전통을 가지고 있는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거 반대임. 나는 그거는 아예 사실 현지맛 안 나는 건 재료 차이 아니라고 봐요. 난 개인적으로 막립이라 그럴 수 있는데 재료 차이는 절대 그럴 수가 없고, 내가 봤을 땐 이거는 장소의 차이야. 내가 강남대로에서 씨발 마르게리타 먹는 거랑 내가 로마 아니면은 저 나폴리, 카프리 분위기를 보면서 마르게리타 피자 먹는 거랑 같겠어? 난 개인적인 생각은 난 그거임.
마르게리타 피자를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밀라노를 가건 로마를 가건 나폴리를 가건 시칠리아를 가건 피사를 가건 대부분 마르게리타 피자 잘하는 데 가면은 맛은 비슷해. 왜냐면은 마르게리타 피자 해봐야 밀가루, 반죽, 도우 만든 다음에 신선한 토마토 소스, 모짜렐라 치즈, 거기다가 바질이잖아. 올리브오일 좋은 거 쓰고, 심지어 요즘 그 올리브오일에 대한 저것도 되게 많죠? 요즘 올리브오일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탈리아 내에서 심각한 상황인데 마피아가 지금 올리브오일 쪽을 다 장악을 했대. 우리가 먹는 이탈리아산 extra virgin 올리브오일 같은 경우에는 가짜가 되게 많대. 왜냐면은 마피아 애들이 그 농장을 싹 다 사버리고 막 이래가지고 가짜 올리브오일을 진짜 싸게 만들어가지고 그 올리브오일이라고 파는 거야. 이거 씨발 트러플 향 첨가 오일이랑 뭐가 달라? 지들이 맛있다고 하는 뭐 푸아그라나 아니면은 뭐 저 트러플 오일이나 뭐 캐비어나 난 잘 모르겠음. 항상 그 이 제국주의식 그 마인드로다가 전 세계를 한번 휘두르고 막 이래가지고 지들의 문화가 대단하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올려치기를 당하고 싶은지는 모르겠는데 상상 이상으로 우리나라의 문화, 그 일본의 음식, 한국의 음식, 뭐 중국의 음식, 면문화 이런 것도 솔직히 말하면 중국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나는 개인적으로 유럽의 그 식문화에 비해서 꿀릴 거 없어. 왜 뭐 야, 얘 니네들 무슨 뭐 야 근데 니들 뭐 미개한 아시안들이 이런 걸 알아? 막 이러면서 뭐 퐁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불란서식 뭐 저 수프 뭐 이런 거 만드는데 야 어머나 이거 어마무시한 시간 들어가. 니들의 아시안들은 이런 음식 뭐 알아? 이지랄하는데 씨발 달팽이나 처먹어. 우리한테 개고기 먹는다고 지랄하지 말고. 야 우리도 된장 고추장 빚어. 어? 니네들이 그걸 알아? 된장 고추장에 얼마나 많은 어머님들의 피땀이 들어가는지? 뭐 아무것도 모르면서 뭐 지랄이야. 지들이 잘났다고. 난 이게 싫은 거예요. 논점으로 돌아와서 얘기를 하자면 존중받아 마땅한데 근데 그렇게 <laughs> 대단한 음식은 아닌 것 같아. <laughs> 개인적으로 나는 이게 맛있어. <laughs> 야 마르게리타 족가. 내가 아무리 이탈리아에서 6년을 살고 유지를 해도 나에게 최고의 피자는 아메리칸식이다. <laughs> 야 이탈리안들 여기서 치즈 집어넣어라. 안 그러면 도태된다. 마르게리타 피자에다가 여기다가 모짜렐라 집어넣으라고 엄마. 감히 그 대단한 셰프님들의 음식에 대해서 내가 감히 평가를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아 일단은 중요한 거는 내가 먹어보지도 못했고 감히 그런 분들의 음식에 대한 철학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평가하고 약간 이러기는 절대 못하겠는데, 근데 그 예를 들면은 그거예요. 패션 쪽에서 이탈리아에서 제일 유명한 도시는 밀라노입니다. 밀라노를 가야 되는 게 맞아. 거기가 일단 패션에서 유명하니까. 난 로마를 갔음. 내가 로마 간 이유는 나는 로마의 문화가 좋았음. 밀라노는 가보니까 볼 게 없어. 뭐 여기서 있으면은 좀 우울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지금 어린 마음에 로마를 선택하게 됐는데 어쨌든 나의 선택이라 그냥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내가 로마에서 공부를 한 다음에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여가지고 competition 한다 그랬잖아요. 전 세계에 이제 캠퍼스가 많아가지고 밀라노에 한번 딱 모아놓고 거기서 competition을 해. 어떤 학교가 잘하나. 근데 내가 거기를 감사하게도 또 로마에서 뽑혀가지고 거기서 competition을 했어. 신발을 해가지고 내가 거기서 1등함. 그래서 피티 우오모의 전시함. 그거면 됐잖아. 내가 밀라노라는 이탈리아 패션의 성지 가가지고 공부하는 게 중요한가? 결국에는 내가 로마 가가지고 공부한 다음에 그거 가지고 밀라노에서 다 제꼈잖아. 그럼 그게 괜찮은 거 아니에요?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함. 내가 굳이 그 성지에 가가지고 공부할 필요는 없어. 그렇다고 이제 나폴리가 음식이 되게 유명하긴 해요, 이탈리아에서도. 그거를 무시하고 싶은 저거는 하나도 없는데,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분은 장난으로 예능 쪽으로 이제 얘기를 했겠죠. 결국에는 어느 지역이나 이런 거를 무시할 필요는 뭐 거의 없다. 결론은 이거야. 이탈리아 음식 되게 맛있긴 한데 올려치기가 굉장히 많이 돼 있다. <laughs>